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천오백이십삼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천오백이십삼 일차고요. 오늘은 놓아버림의 이로움, 놓아버리고 나면 나에게 이로운 것이 무엇이 있는지 이백칠십일 페이지예요. 그래서 놓아버림 이백칠십일 페이지 볼게요. 어, 감정적 성장, 감정적 성장, 부정적 감정 놓아버림의 가장 뚜렷한 효과는 감정과 심리 면에서 다시 성장이 시작되는 것과 만성적이라 여겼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다. 우리가 놓아버림 있잖아요. 부정적인 감정을 놓아버리는 거예요. 부정적인 것을 자꾸 내가 부정적인 감정들이 있어요. 막 자존심 상하고 뭔가 응? 그 화나고 뭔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 같고 막 이러는 그런 집착하는 마음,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들이 막 있거든요. 근데 그걸 놓아버려야 된다. 계속 놓아버려야 되지. 놓아버리지 않으면 확 뭔가 또 올라와요. 그러면 내 감정이 올라와서 내가 내 나를 보고 내가 또 이렇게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정적인 감정을 계속 놓아버리고 그래서 가장 뚜렷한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게 감정의 심리 면에서 감정적인 거에 정신적으로 사업을 하는데도 뭔가 불안한 게 있어. 그러면 사업이 안 되죠. 심리적인 게 반드시 작용을 하잖아요. 감정과 심리 면에서 다시 성장 시작하는 것과 다시 성장, 네, 만성적이라고 여겨졌던 그런 문제가 해결이 된다. 만성적으로 여겨졌던 것들이 있어요. 두려움에서 항상 이래야 돼라고 했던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놓아버리면서 해결이 된다는 거죠. 삶에서 성취와 만족을 가로막던 장애를 없앤 효과가 강력하다는 것을 느끼며 즐거워하고 만족한다. 가로막던 장애를 없앤 효과가 있다. 가로막고 있는 게 있다. 우리는 그 에너지 본체이기 때문에 내 생각으로, 오만 가지 생각으로 가로막잖아요. 생각으로 가로막는 거고, 여덟 가지 감정으로 또 가로막고 있고, 느낌으로, 안 좋은 느낌으로 또 가로막고 있고, 내 안에서 느껴지는 그런 모든 장애, 가로막고 있는 장애가 있다는 거예요. 장애를 없앤 효과가 강력하다는 거. 그래서 즐거워하고 만족을 한다. 어떻게 하면요? 부정적인 감정을 놓아버리면. 그래서 순진하게도 발전을 가로막는 생각과 부정적 신념을 진실이라 여겼지만, 진실이라고 여겼지만, 이런 것들은 한낱 부정적 감정이 축적된 결과물에 불과하다는 점이 곧 드러난다.
그러니까 순진하게도 발전을 가로막는 생각이 내가 발전을 가로막는지 아나요? 몰라요. 내가 내 생각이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지. 그러면 이미 뭔가 편안하게 성공을 했다든지 의식이 다른 분들과 수업을 듣고 뭔가 수업을 듣는 중에 내 기준에서 다른 거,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대화를 한다든지 질, 질문을 한다든지 그랬을 때 이게 어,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 그런 생각이 있다라는 거. 부정적인 믿음이 진실이라고 여겼지만, 내가 믿고 있는 것이 진실이라고 여겼지만, 내가 믿는 것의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퍼센트는 틀릴 수도 있다. 왜냐하면 오류가 난 사건에서 오류가 난 거잖아요. 어떤 사건을 보고 내가, 내가 잘못 해석을 한 거죠. 내가 잘못 해석한 것 때문에 그게 믿음이 돼서 올라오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다라는 걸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음, 세상은 또 잘 절충해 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 부분들이고, 그래서 그 부정적인 감정이 축적된 결과물에 불과하다는 게 결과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감정을 놓아버리면, 이런 감정, 부정적인 감정, 내가 성장을 가로막는 거, 내가 행동을 하나, 행동하는데 내가 원하는 결과, 하루아침에 결과를 바랄 수는 없어요. 즐기다 보면 나오겠죠? 왜 즐기고 있나? 하는 행동에 즐기고 있는지, 어, 그냥 억지로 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놓아버리면 사고방식이 못해, 사고방식이 나는 못해, 못해 라고 했을 때 할 수 있어와 기쁘게 하겠다로 바뀐다. 부정적인 거. 부정적인 느낌이 있어요. 저길 가면 왠지 내가 응? 이상하게 뭔가 모르는 그 느끼고 싶지 않은 느낌들의 불안감이 막 올라오는데 불, 불안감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예 안 가버리잖아요. 그 내면에는 뭐가 있을까? 그렇죠? 못해. 난 안 될 거야. 못해. 이건 아니야. 뭐, 뭐 이게 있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이 축적된 거, 감정, 부정적인 감정을 놓아버리는 거죠. 부정적인 거. 뭔가 느낌이 안 좋은 그 느낌. 그래서 부정적인 게 불안한 건지 뭐가 있단, 있단 말이에요. 그게 할 수 있어 와 기쁘게 하겠다로 바뀐다. 삶의 모든 면에서 가능성이 생긴다. 삶을, 삶의 모든 면에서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내가 못해가 할 수 있어. 기쁘게 하겠어로 바뀌었을 때 한 가지 사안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서 그렇게 에너지가 바뀐다는 거예요.
서툴거나 내보이지 못한 일을 기쁨과 활기에 넘쳐 힘들이지 않고 할 수 있게 된다. 기쁨과 활기에 넘쳐 힘들이지 않고 할 수 있게 된다. 이 길은 진전의 예를 지적이고 성공도 했지만 평생 춤과는 거리가 멀었던 중년의 전문, 전문직 남자가 겪은 일에서 볼 수 있다. 유달리 춤을 추고 싶어 했던 남자는 개인 강습을 받는 등 노력을 기울였다. 그렇지만 강습 때마다 뻣뻣하고 서둘, 서툴러서 남의 시선을 의식하기만 했다. 때로 의지를 갖고 댄스 플로어에 나가 간신히 춤추는 시늉을 하기도 했지만 즐겁기는커녕 마음이 편치 않았다. 춤 동작은 뻣뻣하고 일일이 생각해서 하는 티가 났으며 춤추는 일 자체가 아무런 만족감을 주지 못해 자존감에도 아무런 보탬이 되지 않았다. 못 추면 막 엄청 몸에 의식하죠. <laughs> 이 책은 성공은 나의 것에서도 이런 예시가 계속 들고 계세요. 내가 생각이 있고 내 감정이 있잖아요. 그럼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플로어에 나가서 의지를 쓰고 춤을 춰왔지만 더 뻣뻣하고 뭐 별로 재미도 없고 만족감도 안 생기니까 자존감만 더 떨어지고 아무 보탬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남자가 항복을 수행한 지 일 년이 지난 무렵, 항복을 수행했는데 얼마나 지났어요? <gasps> 즉각이 아니라 일 년이 지난 거예요. 일 년이 지난 무렵에 어느 파티에서 남자에게 춤을 추자며 계속 권하는 여자가 있었다. 그 여자는 누굴까요? 참나예요, 참나. 그 춤을 권하는 여자는 참난 거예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그냥 맡기는 거죠. 그래서 여자가 있었는데 춤 못 추는 거 아시잖아요. 남자는 사양을 했고, 에이, 말도 안 돼요. 한번 해봐요. 여자는 집요하게 졸랐다. 집요하게 우리는 부정적인 감정을 놓아버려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발에는 신경을 꺼요. 나만 바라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해요. 내 맡겨버려라. 내 생각대로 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참 춤출 때도 보면 저도 춤을 잘 추고 싶은데 못 춘다라는 게 들어와 있어요.
여섯 살 때 엄마가 한 말 때문에 <laughs> 제가 유치원 다닐, 여섯 살 때 유치원 다닐 때 엄마가 너는 연하보다 뻣뻣하다라는 그 한마디 말 때문에 계속 뻣뻣하고 내가 뻣뻣하는 그 말을 받아들인 거죠. 엄마의 말을. 뻣뻣한 거예요. 되게 잘 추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래서 음, 뻣뻣한, 몸이 뻣뻣한 거, 이거를 의식하잖아요. 신념, 믿음과 뻣뻣한 걸 의식하면은 전혀 이제 안 되는 거죠. 안 되는데 이게 음악에 그냥 실어버리는 거예요. 몸을. 그래서 이것도 잘, 뭐, 춤을 전문적으로 추겠다 그러면 더 연습하면은 또 되겠죠. 그런데 이제 어쨌든 그렇게 하면서 편안하게 될 때가 있어요. 아니면 잘해야지. 난 잘해야 돼. 잘하고 싶어. 이런 생각이 있으면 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마지못해 승낙한 남자는 저항과 불안을 느끼는 감정을 계속해서 놓아버렸다. 저항, 어, 나 잘 추고 싶은데, 하기 싫은데, 잘 추고 싶은데, 못하니까 하기 싫어. 사업도 잘하고 싶은데, 난 못할까 봐 하기 싫어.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이제 놓아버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감정을 계속해서 놓아버려야 된다. 계속해서 놓아버려야 된다. 그래서 댄스 플로어에서 남자는 완전히 놓아버렸다. 일 년 됐다 그랬어. 일 년 지난 무렵 놓아버렸, 놓아, 계속 놓아버리면 하다가 내면의 감정이 한순간에, 한순간, 무의욕 수준에서 무의욕, 무의욕이에요. 무의욕, 무기력, 감정적인 어떤 그런 부분에 무의욕한 상태에서 사랑으로 올라가는, 놓아버리니까 사랑으로 올라가더라라는 거예요. 놓아버리니까. 사랑으로 올라가서 놀랍게도 늘 꿈꾸고 부러워하던 대로 몸이 움직였다. 춤출 수 있다는 깨달음이 번쩍 들면서 사랑에서 환희의 상태로 심지어는 황홀경으로 올라갔다. 엄청 희열이 황홀경으로 올라갔대. 오백, 오백사십, 육백으로 막 쫙 이제 올라가는 거야. 그의 희열이 모든 사람에게 퍼져나갔다. 친구들은 춤을 멈추고 그를 지켜보았다. 높은 환희의 상태에서 남자는 문득 댄스 파트너와 하나가 되는 경험을 했다. 댄스 파트너와 하나가 된 거예요. 참나와 하나가 된 거예요. 내가 사라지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자의 눈에서 문득 남자 자신의 큰 나를 보았고 모든 개발, 모든 개별자, 모든 각각 어떤 그 개별 자아의 이면에는 사실 오직 하나, 큰 나만이 존재함을 깨달았다. 큰 나만이 존재함을 깨달았다. 남자와 여자는 텔레파시로 연결되었다. 남자는 여자의 모든 스텝을 여자가 스텝을 밟기 직전에 알았다. 둘은 완, 완벽한 조화 속에서 수년간 함께 연습한 사람들처럼 춤을 추었다. 이제 하나가 돼서 남자는 환희를 주체할 수 없었다. 춤추는 것이 힘들지 않게 되자 춤이 저절로 나왔고 아무것도 의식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에너지를 느꼈다. 우리가 사업할 때 이렇게 되면 진짜 짱 좋겠죠. 내 생각이 없어. 그냥 뭐가 있잖아요. <laughs> 막 하나가 돼서 그냥 뭔가 일과 내가 하나가 돼서 그냥 막 이 사랑과 환희와 기쁨을 통해서 막 그러면 사람들이 촥촥촥촥촥 있죠. recruiting이 엄청 될 것 같아요. <laughs> 춤출 때와 같이 일이 이렇게 되면 엄청 좋겠죠. 그렇게 될 때까지 우리는 부정적인 감정을 놓아버려야 된다. 또 놓고 놓고 도전하고 해버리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 결정, 체험이 남자의 인생을 바꾸었다. 내 생각을 놓아버리고 부정적인 감정을 놓아버리면서 이 모든 인생이 바뀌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 남자는 집에 들어와 춤을 계속 추었다. 얼마나 재밌으면, 즐거우면, 행복하면 <laughs> 집에 와서도 추는 거예요. 다른 어떤 춤보다도 무형식 디스코는 가장 겁나는 춤이었다. 외울 동작 자체가 없기 때문이었다. 즉흥적 행동과 얽매임 없는 기분이 필요한 일이었는데 이는 남자가 이전까지 경험하지 못한 것이었다. 남자는 집에서 디스코 음악을 틀고 몇 시간 동안 디스코를 추었다. 거울로 자신을 바라보며 몸의 항복 상태의 내면의 자유로운 느낌에 매혹되었다. 남자는 홀연 자신의 전생을 세부까지 생생하게 떠올렸다. 그 생각에서 그는 대단한 무용수였는데 스승들에게 받은 가르침이 구체적으로 생각나기 시작, 시작했다. 홀연히 자신의 전생을 세부까지 생생하게 참나가 되어서 의식이 높은 상태는 전에 내가 전에 했던 멀리 있었던 생까지 막 기억난다고 하시잖아요. 춤을 이렇게 하나가 돼서 춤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내 생각과 모든 것들을 내려놨을 때 이렇게 뭔가 하나가 돼서 움직일 수 있는 상태다.
그래서 가르침을 받으면서도 구체적으로 생각이 났고 가르침대로 하자 결과는 놀라웠다. 자기 안에 수직적 무게 중심이 있는 것을 알게 되어 완벽한 균형 속에서 그 주위를 돌기 시작했다. 동작이 힘들지 않았다. 남자는 한날 그 춤의 목격자가 되는 것에 불과했다. 동작이 힘들지 않고 그냥 참나로 내 생각을 놓아버리면 힘들지 않은 거예요. 내 생각을 들고 있으면 내 생각을 들고 있을수록 고통스럽고 힘들고 뭔가를 성장해 나가는데 브레이크를 걸어서 나가지 못하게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고속도로가 뻥 뚫려 있는데 막 달려가야 되는데 내가 찔끔찔끔찔끔찔끔 열려 있어요. 뭘 완전히 찔끔 브레이크를 내가 밟고 내가 멈춰 서 있고 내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감정, 느낌들을 하나가 되도록 자꾸 놓아버리는 거, 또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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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는 거, 생각이 올라오면 또 내려놓고 놓아야 된다는 거, 그렇죠? 더 이상 나라는 느낌이 전혀 없을 정도로 내, 내가 있다라는 나라는 생각, 감정, 느낌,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신념을 찾아야 돼요. 신념, 사건으로 인한 경험했던 나의 믿음이 찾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찾아야 되고, 그래서 이 신념을 찾아서 나라는 느낌 전혀 어, 없었다. 환희와 충만이 존재했다. 환희와 충만이 존재했고, 사업할 때 이런 현 상태로 되면은 엄청나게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사업할 때 이렇게 이런 느낌, 하나가 된 느낌, 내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있잖아요. 어, 그런 느낌이 엄청 일을 해도 행복하고 그냥 뭐 그런 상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아가 남자는 이슬람 신비주의 전통의 빙빙 도는 춤을 근원적으로 이해했다. 현기증과 피로 없이 빙글빙글 돌 수 있는 그들의 능력, 그런 특징의 의식 상태는 개별 자의 항복에 따라오는 것이었다. 개별적인 나의 생각들, 이런 걸 놓아버리고 항복했을 때 따라오는 것이다. 남자가 댄스 플로어에서 찾은 돌파구는 삶에서 막혀있던 많은 방면으로 옮겨갔다. 한계가 있던 곳마다 그 한계선이 빠르게 확대되었다. 한계선이 빠르게 확대되었다. 이런 변화는 남자의 친구와 가족이 보기에도 뚜렷해서 그들에게 긍정적 피드백을 받으니 남자의 자존감이 올라갔고 가족과 친, 친척들이, 친, 가족과 친구들, 친구들이 뚜렷하게 완전히 하나가 돼서 하다 보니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남자의 자존감이 올라갔고 삶의 환희를 느끼지 못하게 하던 부정적 감정과 생각을 계속 놓아버리려는 열망이 커졌다. 부정적인 거는 빨리 내려놓고 그냥 참나와 하나, 하나가 되도록 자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열망이 커졌다. 이 경험을 자세하게 다룬 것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 지금 이 남자의 춤을 잘 추게 된 이 경험을 이야기한 것은 먼저 이 경험은 앞에서 제시한 의식 척도를 실증한다. 의식 척도. 남자는 오십 년간 춤이라는 방면에서 난 못해 라는 믿음과 함께 척도의 맨 아래에 있었다. 난 못해. 수치스러워. 내가 잘못했다가 나는 창피를 당할 거야. 그렇죠? 이 억제 성향으로 자존감이 떨어졌고 내가 이 사업을 하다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난 잘 못해. 그래서 나는 잘못하면 주변에 수치스러움을 느끼고 너는 못하는 사람이야 라고 해서 그렇게 평가받을까 봐 아예 잘하는 척만 하고 잘하는, 잘하게 보이는 척만 하고 속에서 내면에서는 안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뭔가 장치를 만들죠. 요거까지만, 여기까지만 하고 장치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핑계를 대고 합리화를 시킬 거리를 찾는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어, 억제된 거, 못해라는 거, 이 억제 성향으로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거야. 난 못해를 꾹 참아가지고 꾹 누르고 있으면서 안 그런 척하지만 에너지가 무겁죠. 잘 모르는 사람들은 몰라요. 그런데 의식 공부를 하고 나면, 아, 이게 내가 이러고 있을 때 이게 내가 무거워지는구나. 무거운 거. 그걸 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뭔가 놓아져 버렸을 때, 수치스러움, 뭔가 난 못해라는 게 놓아져 버렸을 때 밝아지죠. 사람들이. 밝아지는 걸 느껴요. 공부하고 있는 사람들은 밝아지는 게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자존감이 떨어졌고 회피 반응이, 회피하는 반응이 생기는 거예요. 회피해야 되잖아요. 드러내기 싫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 회피를 한다. 그래서 수년간 남자는 춤출 일이 있을 것 같은 친목 모임을 애써 피했다. 자신의 억제 상황, 성향에 남자는 분노했고 친목 모임을 애써 피하는 거죠. 그래서 분노를 했고 그리고 사업하는 거에 피하는 게, 피하게 되는 거예요.
사업을 피하게 되고, 사업을 피하는 경우도 진짜 많아요. 그 리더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어쩌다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 하게 됐는데 그 원리를 모르는 거죠. 저도 그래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막 열심히 하니까 그 전에 뿌린 복 때문에 어, 조금 이렇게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원리를 모르는 거죠. 왜 이렇게 되는지. 제가 어제도 무슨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운동하는 거를 아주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아주 좋아. 뭐 그래도 캔, 그 운동하는 걸 좋아했는데 헬스장도 막 가고 그러다가 안 가기 시작한 게 있는 거예요. 몸이 좀 찌뿌둥하고 막 이래가지고 이렇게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는데 보니까 이제 그 꽤 이렇게 한 사, 오 년 정도? 사, 오 년 정도 이렇게 된 거예요. 됐는데 그것도 어, 사, 오 년 정도 됐는 게 그게 내가 건강이 나빠지려고 하니까 또 안 하게 되고 거기에 대한 핑계들이 또 계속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어야 되는데 이걸 하고 나서부터 잊어버리면서 안 하게 되고 여러 가지 것들이 어떤 이제 안 하게 되는, 그쵸? 그런 생- 상황들이 내가 만들어서 이제 건강이 안 좋아지게끔 운동 안 하게끔 뭐 그런 것들이 적당한 운동은 해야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적당한 운동은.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피하게 되는 어떤 그런 것들을 이제 구- 이제 만들어서 뭔가 내가 어, 자신의 그 피하게 되는 거죠. 그 자체를. 어, 그래서 보면은 어떤 그 자신의 억제 성향의 남자는 분, 그러니까 내가 그래놓고도 분노, 화가 나고, 그래서 누가 춤추자고 권하기만 해도 분노를 느끼고, 내가 어, 뭔가 안 좋은 그 신념 상태에서 못해, 안 해. 그다음에 내가 건강이 나빠져. 뭔가 못해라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싹 그걸 드러내면은 창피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싹 감춰가지고 드러내면 창피하니까 싹 감춰요. 그게 적당하게 감추는 감추는지 모르죠. 회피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래도 어쨌든 이 의식 수업을 만나서 이런 과정들을 이걸 알게 되니 너무 좋잖아요. 알게 되니까 내가 바뀔 수 있는 계기가 있다. 놓아버림을 제대로 해야 하잖아요. 놓아버림을 끊임없이 하고 있는지 그거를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해서 계속 놓아버림을 해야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앞서 언급한 경험에서는 남자는 불과 몇 초, 몇 분 사이에 척 사이에 척도 전체의 감정을 전부 느끼며 잇따라 맨 위까지 올라갔다. 그 지점에서 갑자기 고도의 영적 자각과 함께 높은 의식이 나타났다. 감정을 전부 느끼고 놓아버리면 놓아버려야 돼요. 어쨌든 우리는 신념에서 해결을 해야 될 것들을 끊임없이 해결을 해야 에너지가 올라가는 것들을 느껴지잖아요. 에너지가. 근데 저는 어제도 세 명이 만나서 차를 마시고 밥을 먹고 막 이랬거든요. 어떻게 하다가 음, 갑자기 미팅이 이루어진 <laughs> 세 명이 같이 그랬는데 달라진 달라진 걸 느끼는 거예요. 달라진 거를. 같이 또 이제 뒤에 이렇게 또 합류되고 이랬는데 달라진 거예요. 사람과 만났을 때 어, 되게 많이 달라졌네? 쟤 왜 저래? 막 이랬던 것들에서 어, 굉장히 호의적인 반응과 마음을 열고 뭔가를 또 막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재밌어가지고 또 그걸 보고 있고 그러면서 또 한 분이 마음을 더 확 여는 거예요. <laughs> 마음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참 옛날에는 왜 저럴까 이러면서 밀어냈던 것들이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같이 함께 하기 위해서 함께 해야 힘이 나잖아요. 한 사람이 에너지가 두, 둘이 되고 셋이 됐을 때 서로 도와줄 수 있는, 윈윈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태가, 윈윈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가는 거죠. 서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쫙 되는 걸 보고, 야, 우리 진짜 의식이 계속 바뀌어가고 있구나라는 걸 굉장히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둘이 하나가 되는 것처럼, 셋이 하나가 되는 것처럼, 셋이 있는데 그 에너지가 왜 하나가 된 것처럼 한 명이 막 도와주고 서로 그러는데 그 에너지가 하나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잘 되겠다. 잘 될 수밖에 없는 거. <laughs> 그런 상황들을 막 느끼게 되나요? 그렇죠? 어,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많이 나갔습니다. 블로그 쓰시는 분들은 핵심만 적으시면 돼요. 네, 춤을 잘 추게 된 계기, <laughs> 그렇죠? 핵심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그렇죠? 내일 모레 토요일 날 서울에서 수업 있고요. 화요일 날은 대구에서 수업 있습니다. 십이월 십 일은 뭐라고요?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시크릿 입금하는 날이에요. 네, 십삼 일까지 마감을 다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담당, 담당하고 계신 이영숙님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그렇죠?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각성하고 알아차리는 하루 되시고요. 내일 여섯 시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네. 음성을 해지시켜 주시고요.